그냥 소 닭 보시듯이 하시잖아요. 그냥 소 닭 보시듯이 하시잖아요.
소닭 보듯이요.
응.
어우, 뭐야.
접시에 딱 세팅을 딱 해놓네.
그러게. <laughs> 야, 아빠가 다이어트 한 다음에 햄버거를 먹는 거야? 다이어트 한 다음에 햄버거를 먹는 거야?
다이어트 한 다음에 햄버거 먹는 거야.
그러네.
아, 햄버거.
오늘까지만 먹고.
약간 무섭긴 한 것 같아. 약간 버벅하는 거 보니까.
오늘까지만 먹고. 뭐 먹으려고?
아니 근데 사실 저기 뭐 좀 그 메뉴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쑥 또 남편이 저녁 이렇게 사오면 김구라 씨도 좀 편하잖아.
네. 네.
일은 좀 더 하는 거 아니야?
그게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저녁을 준비해 주거든요. 근데 좋게 여러 가지 영양 구성 생각해서 단탄지 다 맞춰서 해주면 아, 자기 배가 안 고프다.
아, 그래.
잘 안 먹어요.
아, 그러면서 야식 때려 먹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과자랑 라면 이런 거를 먹고
화나지.
그리고 이렇게 나는 뭐 김치볶음밥 먹고 싶은데 그리고 이제 뭘 차려줘도 김치볶음밥을 시켜서 먹는다.
화나지. 아, 그래.
그런 일이 많아요. 네.
여보가 버거? 너? 이제 뭐 먹을 거야?
새우가 많은 거 먹어야 되겠다.
이제 뭐 먹을 거야?
아, 너무 행복하게 드신다.
엄청난데? 어때? 여보는 입맛에 맞나요?
먹을만해.
아, 먹을.
차가워, 차가워.
점심시간에 뭐 이런저런 일하고 글 같은 걸 쓰느라고 점심을 못 먹었는데 아주 약간 놀랄 일이 있었어. 무서운 심령 릴스 이런 게 있는데 근데 그런 걸 보면 야생 동물을 만나서 야생 동물이 공격하는 영상들인데 뭐 흑곰 아니면 뭐 호랑이, 사자, 코끼리, 코뿔소 이런 애들이
저 형이 그리고 약간 느려, 약간 길고 느린 토크가 많아요.
코끼리, 코뿔소 이런 애들이 어떤
불특정한 사람들한테 이제 막 달려드는 거를 찍은 그런 영상인데 너무 무섭더라고. 무서워 그래? 아니, 특히 코끼리가 막 계속 저돌적으로 달려와서 어떤 차가 계속 후진해서 도망치는 영상인데 역시 코끼리는 무서워.
길고 느리고 재미없으면 최악입니다.
어떤 차가 계속 후진해서 도망치는 영상인데 역시 코끼리는 무서워.
역시 아빠 초딩 센스.
아빠는 오늘도 바쁘게 환자를 봤다.
오늘 치과에 이상한 사람 없었어?
치과에는 이상한 사람들만 온단다.
아, 이가 상한 사람. 아, 이거 유머. 아, 나 아, 설마.
이런 개그 좋아해요. 그러니까.
야, 나 진짜.
치과에는 이상한 사람들만 온단다.
아무도 반응을 안 해. 아무도 반응 안 해. 어떡해, 저 분위기.
실명입니다.
어때, 엄마?
엄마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기대치가 없어.
큰일 났군. 근데 진짜로 엄마가 아주 오랜만에 집에 있어서 민재랑 하루 종일 있었는데 민재는 뭐 했나?
나 책 읽었는데?
책 읽었어?
방학이 끝나가니까 숙제를 해야지.
그거 다 읽어야 돼?
계획 세워놨어, 그래서.
내용은 이해하고 보는 거지?
알고 있어야 돼. 어.
오늘에서 4일 더하면 민재는 이제 개학이야.
뭐? 벌써?
두 달 됐어, 아빠.
띠용.
아유.
어휴 힘들어. 죄송합니다. 쏘리. 죄송합니다. 쏘리.
뭐야?
어머, 어머.
여러 가지 해주네요.
의도치 않게 나온 거야. 알지? 자세를 바꾸다가.
의도했으면 이상하지.
의도하는 사람들도 있어. 아빠는 그런 파렴치범은 아니야.
진짜로.
어떡해.
아빠는 일주일 전에, 아빠는 일주일 전에 잠 잘못 자서 여기 삐끗한 게 아직도.
민재야, 왜 우리는 왜 그런지 이유를 알고 있지. 아빠 목이 왜 삐끗했을까?
여기서 자서.
목이 90도로 꺾여진 채로 자니까.
아빠 너무 힘들어.
또 무덤 팠네요 또. 예.
고치겠습니다.
안 고칠 거면서 고치겠습니다. 이게 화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완전 화나요.
뭐 요새 뭐 특별한 고민은 없고.
계약한다는
계약이지. 계약이 언제라고? 계약 날짜 적어놓자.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진짜로? 다음 주 월요일? 진짜로?
뭐 하는 거야? 아까 한참 한 얘기잖아.
아니, 다음 주, 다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주.
오오오오. 야.
뭐 하는 거야? 아까 한참 한 얘기잖아.
아니, 다음 주, 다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주. 대박. 다음 주. 민재는 그러면은 들어가서 숙제를 하셔도 되겠다.
숙제해라 빨리.
아, 알겠어요.
피해라.
아, 본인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네. 지금 왜 아들을 보내지?
많이 누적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어디부터 지금 화가 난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형규 씨가 항상 세상을 볼 때 자신이 딱 그 중심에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 보는 것, 말해야 하는 것에 집중하지 다른 사람이 말한 것,
남 얘기 잘 안 듣는구나.
안 듣는구나.
다른 사람이 행동한 것은 약간 이렇게 흐릿하게.
그치, 짜증 나죠.
네.
유나 씨 입장에서는 본인 일보다도 우리 아이가 자기의 어떤 스케줄이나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아빠가 애 계약한다는 걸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일이야 이러니까 이제
네. 그쵸.
네.
짜증이 나는 거지.
근데 이제 김형규는 이제 이렇게 쓱 햄버거 사면 아빠 이거 어디 거예요? 저기보다 막 지난번보다 뭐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원하는데 햄버거를 뭐 그냥 진짜 그냥 계속 나만 먹고 있고 나만 장발장이야 계속 이러고 있고 관심 하나도 안 두니까.
안 좋으니까.
대박.
어떡해.
8월 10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 원주 갔다가
그 다음에 원주 다음 날이 그 페스티벌이 자라섬인데.
응. 그거 어떻게 됐어?
리허설을 아침에 해야 돼. 10시쯤. 그래서 그냥 1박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네.
아, 스케줄 얘기하네.
집에 왔다가는
자라섬 픽스가 난 거야?
픽스는 당연히 났지.
여기 근데 스케줄에 안 적혀 있어가지고.
언제적인데.
아이고.
그 전날 봉황대 뮤직 페스티벌 경주야.
어머머.
아 근데 미래 도시의 인간들을 보는 것 같아. 얼굴을 안 봐도 다 보이고. <laughs> 그런 느낌.
그 전날 봉황대 뮤직 페스티벌 경주야. 불후의 명곡 다음 날은 없고 봉황대 뮤직 다음 날 보야지2 자라섬이 있다고.
그러니까 11일은 아닌 거지.
이번 달도 스케줄 보니까 정신이 아득해진다. 어지러워지는 거 보니까
주사를
체력이 좀 문제인 것 같아.
일이 많은 거는 뭐 좋은 일이긴 하지만 여보 컨디션이 안 좋은 잘 믿어지진 않겠지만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한 일이지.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laughs> 어? <laughs> 보통은 내가 주사를 맞고 와도 그냥 소 닭 보시듯이 하시잖아요? 그냥 소 닭 보시듯이 하시잖아요?
소닭 보듯이요.
응.
어우, 그건 뭐예요?
어우.
소닭 보듯이요.
응. 소, 닭.
아니지요.
소, 닭.
아니지요.
야, 있는 사실을 얘기해. 중요한 얘기 할 거니까.
음.
어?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식구의 일원으로서 민재 좀 끼니도 잘 챙기고.
뭐 핑계 아닌 핑계지만 여보가 주사 맞으면서 계속 자고 뭐 그런다고 그래서 나는
그게 지루해서 자는 것 같아?
아니, 아니지. 그러니까 그냥 푹 쉬면서.
그게 쉬는 거 같니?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옆에서 뭔가
기력이 떨어져서 그렇게밖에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좀 많이 쌓였네. 좀 오랫동안 좀 그랬나 봐요, 그죠?
서운한 게 있었나 봐요, 그동안에.
서운했나 봐.
아유.
제가 당일 입원실에 입원해 있으면 이제 옆에는 보호자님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보호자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보호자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
진짜? 어쩌다가 한 번은 가야지.
그치, 어쩌다 한 번은 가야지.
네.
보호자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저는 정말 보호자로 가서 있어도 괜찮은지를 몰랐어요, 진짜.
어머머.
몰랐어요, 진짜. 왜냐하면 주사를 맞으면서 자거나 뭐 이런저런 그 노트북하고 다 이런 걸 가지고 가서 저는 아, 이게 뭔가 혼자만의 시간일 수 있는 거니까 옆에 가서 방해를 하지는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제가 좀 잘못 생각한
네, 노트북을 가져가는 건 제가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항상 있기 때문에 가져가는 것뿐이지 실제로 일은 못해요.
거죠. 네.
왜냐면 주사를 맞으면 너무 기력이 떨어져서 그러니까 거의 기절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뭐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냥 잘 있겠거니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섬세하지 못한 탓입니다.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돌보는지를 아예 모르는 편이에요, 김배로 씨가. 그래서 저 심지어는 뇌신경마비로 입원해 있을 때도 안 왔어요.
설마. 어? 진짜.
현기 씨 좋게 봤는데.
저 심지어는 뇌신경마비로 입원해 있을 때도 안 왔어요.
아예 아닙니다. 갔는데 뭔가 그때 제가 늦게 갔어요.
늦게?
그 민재랑 이렇게 있으면서 그랬던 상황이라.
그러니까 한 2주 정도 입원했는데
거의 한 세네 번 왔나?
아이, 아닙니다. 이건 오해예요. 정말 매일 갔어요, 진짜. 정말이에요.
매일 오진 않았어요.
정말. 정말입니다, 정말. 네.
<laughs> 그리고 오면 뭔가 뭐 오늘 뭐 어떻게 치료 무슨 치료를 받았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도 소파 생활을 했어요.
아유, 아닙니다.
입원실에 소파가 있었는데 소파 끝에 앉아서 게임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게임.
이렇게 객관화시켜서 얘기하니까 아닌 것 같은 행동이지.
아니야.
근데 그랬답니다.
아니야.
서운할 만하다 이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가긴 갔네.
아니 그래도 남편이면 거의 매일 매일 왔어야지.
이거는 매일은 안 가고 내가 보니까 2주에 10번 정도는 내가 보니까 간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러면 퉁쳐서 7번 정도로 합시다. 예.
그것도 아닙니다.
7일로 해줘 그냥.
아, 7일 정도로 갑시다. 예.
5일에, 5일에. 그럼 5일에.
아, 7일. 7일이다, 7일.
5일에.
아니 근데 지난달에는 원래 뭐 치료받기 전에 체온 재고, 혈압 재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난달에 제가 치료받은 다음에 혈압이 너무 떨어져서 퇴원을 못 할 뻔했거든요. 네.
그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데.
계속 그 약간 혈압 올리는 수액을 계속 맞으면서 계속 혈압을 체크하고 있어서 제가 그때 가족이 있는 톡방에다가
네네.
연락을.
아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 퇴원을 못 하고 있다라고 썼는데 뭐 아이고 저런 큰일이네 뭐 이런 느낌으로 반응이 오고 네, 남일처럼 집에 있었거든요.
약간 남일처럼.
집에 있었거든요 그날.
집에 있었는데?
네, 김형규 씨가 집에 있었는데 그래서 네, 저는 여태까지 계속 치료받을 때 계속 이런 식이었으니까 당연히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뭐 한 거야?
아 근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유나 씨가 분명히 나 이것 때문에 서운해라고 해서 형균 했을 거야. 근데 얘기를 안 하니까.
아 이게 근데 이게 갑자기 성토대회가 열린 것 같은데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에요 진짜.
또 있어요?
지금 17년 넘은 게 민재 태어났을 때 저 입원해 있을 때도 되게 그랬거든요. 민재 태어났을 때 저 입원해 있을 때도 되게 그랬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예, 그뭐 제가 그러면 아, 미안합니다. 예, 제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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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알았어.
상황이 달라.